안녕하세요. 다빈치입니다. 9월 25일 토요일 12시 10분 정도 돼가네요. 오늘 날씨가 약간 흐린 것 같습니다. 가을 날씨를 만끽하기에는 약간 흐리네요. 아쉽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주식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 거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처음으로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하면 어떤 주식을 살까요? 네. 아무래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정적인, 그런 회사를 선택할 것 같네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대표 기업으로 삼성전자 이런 기업을 할 것 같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이 삼성전자 회사를 이제 선택했다고 하면, 그러면 이 회사 주식을 언제 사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회사는 좋은데 이게 주가가 싼지 비싼지, 원래 주식 투자는 뭐라고 하죠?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판다는 게 흔히들 하는 말이지만, 바닥에 사서 꼭지에 팔면 최고 이상적인 거죠. 근데 사람이 바닥에 사서 꼭지에 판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고, 그래서 대부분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회사의 주가의 위치가 이 바닥인지 무릎인지 어깨인지 꼭지인지, 그거는 결과론적인 이야기잖아요. 이 회사의 주가를 언제, 이 회사의 주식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들이 들 거 아닙니까? 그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들이 있거든요. 그것을 오늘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서 한번 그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 아니면은 기초가 부족하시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좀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주식 투자하시는 분이 이런 거를 공부 안 하시고 주식 투자한다는 건 상당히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물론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저는 단지 그냥 저 혼자 스스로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니까 틀린 게 다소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만약에 틀린 게 있다고 하면 바로 잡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그 타이거 일렉 말씀드리면서 그 반도체 테스트 소켓 3대장 이야기하면서 TSE인데 TSI라고 말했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그건 잘못된 거죠. TSE가 맞습니다. TSE의 자회사 타이거 일렉. TSI는 그거죠. 전고체 배터리, 만드는 2차전지 관련주죠. 그거하고 잠시 헷갈려서 너무 그 유사한 종목 이름이 많아가지고 저도 그냥 잘못 나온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 말씀드리고, 오늘은 주식 투자의 기초가 되는 내용을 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럼 자, 삼성전자를 예로 들었을 때 이 여러분 뭐 보시면은 이게 시가총액이 있잖아요. 시가총액은 뭐죠? 주가 곱하기 발행 주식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77,300원 곱하기 여기 상장 주식수 이걸 곱하면 됩니다. 이게 뭐 900만, 6천만, 예. 59억 주인가요? 59억 주, 59억 6,978만 2,550주를 곱하면 시가총액이 나옵니다. 이렇게 461조 4,642억. 예. 그거 액면가는 100원입니다. 액면가 100원. 이게 액면 분할을 해서 그렇죠. 액면가 100원입니다. 그 액면가 곱하기 이 상장 주식수 이걸 하면 자본금이 됩니다. 자본금. 예, 우리 재무제표에서 기본적인 거 많이 다루죠. 액면가 곱하기 상장 주식수 하면 자본금이 됩니다. 자본금. 그리고 여기 이제 외국인 보유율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PER, EPS, 추정 PER, EPS, PBR, BPS 이런 게 나오잖아요. 여기 이제 이게 가장 기초적으로 쓰는 자료인데 이 회사의 주가가 고평가냐 저평가냐 뭐 이런 거 말할 때 정량적인 데이터로 이걸 가지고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근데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 상대적인 걸로 비교를 하면서 이 회사의 주가가 싸다, 비싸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PER은 뭡니까? 그 Price to Earning Ratio. 여기 이제 물음표를 갖다 대면 나오죠. 예. 여기 나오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그러면은 PER은 Price to Earning Ratio죠. Price는 주가거든요. Price 주가. 그럼 77,300원. 그럼 earning은 뭐냐? 주당 순이익이잖아요. 주당 순이익. 주당 순이익이 EPS예요. 그래서 EPS가 여기 보시면은 지배기업 귀속 최근 4분기 합산 순이익을 수정평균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이며 보통주와 우선주를 합산해서 계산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이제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약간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보시면 제가 좀 이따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 비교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삼성전자를 보시면 시가총액 아까 있는 대로 썼고요. 예. 우선주도 조사해서 좀 적어놨고, 상장 주식수 아까 그대로고, 그 다음에 현재 주가 77,300원. 그 EPS가 어떻게 계산되냐면, 이제 아까 최근 4분기의 순이익이잖아요. 최근 4분기 순이익을 제가 또 이렇게 합산을 해놨어요. 밑에 실적을 보고 합산해가지고 여기에 발행 주식수, 그러니까 이제 억이니까 억을 곱해가지고 억을 곱하고 발행 주식수, 그러니까 우선주하고 상장 주식수하고 더해서 나누면 한 4,820원 정도 나옵니다. 그냥 단순 수치로 4,820원 정도 나오는데 여기서는 4,749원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주식수가 평균 발행 주식수가 라는 거고, 그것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여기는 제가 억 단위로 끊었지만 여기서는 원 단위까지 정확하게 순이익을 계산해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여기에 올라온 뭐 FN 가이드라든가 이런 회사에서 올린 데이터가 정확하니까 이 EPS 4,749원을 적용했을 때, 그러면 4,749원이잖아요. 자, 4,749원을 이제 적용해 보겠습니다. 4,749원. 4,749원을 적용했을 때 그러면 저기 PER이 몇 배가 나오냐? 예. PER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PER은 주가, 현 주가죠. 현 주가 나누기 주당 순이익 EPS를 나누면 16.277 뭐 이렇게 나오죠. 16.277. 여기 보시면 16.28배라고 나오죠. 예, 16.28배. 예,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추정 PER은 뭐냐? 여기 보시면은 추정 EPS는 올해 예상 EPS에 대한 증권사 추정 평균값 컨센서스로 FN가이드에서 제공합니다. 추정 증권사가 3개 이상인 경우에만 제공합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EPS는 올해 2021년 주당 순이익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FN가이드에서 말해놨잖아요. 5,797원이라고. 5,797원을 현재 주가 77,300원으로 나누면 이게 13.33배라고 나와요. 예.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그 PBR은 뭡니까? PBR. 예. PBR은 Price to Book Ratio잖아요. 이게 재무제표에 있는 자산 가치, 재무제표상에 있는 이 회사의 자산 가치 분어 주가. 아, 그런 얘기죠. BPS는 주당 순자산 가치. 예. 이 회사에 뭐 이렇게 설비도 있을 거고, 뭐 재고자산도 있을 거고, 뭐 자산이 많을 거 아니에요. 뭐 지적재산권도 있을 거고, 특허권도 있을 거고, 그런 자산을 총 통틀어서 계산을 하면 얼마가 나올 거지 않습니까? 그거에다가 총 발행 주식수를 나누면 주당 순자산 가치가 나오죠. 그래서 그걸 주가하고 주가 나누기 지금 BPS를 하면 PBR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주당 순자산 가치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40,361원. 이게 뭐냐면 이 회사가 당장 청산을 한다. 청산을 한다면 주주에게 돌려줄 수 있는 한 주당 가격이 40,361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주가 77,300원을 해서 40,360원을 나누면 1.92배가 나옵니다. 예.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배당 수익률은 당연히 이제 현재 주가 대비해서 배당금으로 나누면 배당금 나누기 현재 주가 하면 3.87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2012년 기준, 12월 기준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가는 상대적인 거거든요. 이게 비싸다 싸다 절대적으로 판단하기가, 이거 하나만 봐서는 싸다 비싸다라고 모르잖아요. 뭐 PER이 16.28배가 이게 비싼가? 싼가? 이 판단하기가 어렵잖아요. 이게 어떻게 판단하겠어요? 예. 그래서 같은 비즈니스를 하는 다른 기업하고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다음 주 화요일에 실적 발표를 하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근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하고 삼성전자도 사업 모델이 똑같지는 않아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그 D램 반도체 글로벌 3위 업체잖아요. 삼성전자가 1위고 SK하이닉스가 2위인데 3위 업체하고 비교를 하는 거. 삼성전자는 그 외에도 모바일 사업부 핸드폰도 하죠. 삼성 디스플레이라는 자회사를 끼고 있어갖고 디스플레이 사업도 하죠. 뭐 여러 가지를 합니다, 삼성전자는. 예, 그래서 가전도 하죠, 삼성전자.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뭐 SK 하이닉스하고 비교할 수도 있지만 미국하고 또 비교를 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D램의 글로벌 3위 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다음 주 화요일 날 실적 발표하는 거하고 비교를 해서 삼성전자의 현재 위치가 싼지 비싼지 비교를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미국 증시 볼 때 각종 데이터를 지난번에 시킹 알파에서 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MU, ticker가 MU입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고 어제 종가가 74.01 달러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차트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 보면 EPS 여기 보면 잘 설명 나옵니다. Forward Earning per Share, share가 주식이잖아요. 예, 어닝은 수익이고 순이익이라고 해야죠. 수익. 그리고 미래의 수익이죠. 그러니까 올해 EPS가 6.02달러입니다. 올해 6.02달러. 그리고 PER, 올해 PER은 12.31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이 마켓 캡이 시가총액이거든요. 83.27 billion 달러. Billion 달러가 10억이잖아요. 그리고 이 볼륨은 거래량. 그러니까 제가 또 옆에 표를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거를 제가 아까 84, 마켓 캡이 83.27 billion 달러, 10억 달러죠. 10억 달러. 그리고 지금 환율이 1달러당 1175원 잡고 계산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예. 아까 그 삼성전자는 461조 4642억이었죠. 그러면 이거는 얼마입니까? 97조 8422억 5천만 원 정도 되죠. 시가총액이. 예. 상장 주식은 모르겠고요. 그래도. 그리고 주가가 아까 74.05달러. 74.05달러니까 이거를 환율 적용해서 하면 87,009원 정도 나와요. 예. 그러면 이거를 해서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올해 예상 매출액, 올해 예상 순이익 가지고 PER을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요 밑에 보시면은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예상 순이익 매출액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earning estimate 나오죠. 2021년에 EPS가 6.02달러, 그 다음에 세일즈 매출액은 27.66 billion 달러. 그래서 PER이 12.31이라고 나오죠. 12.31. 그러면 삼성전자하고 비교해 봤을 때 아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삼성전자가 지금 아까 얼마였죠? 포워드로 계산할 때 13.33배였죠. 13.33배. 이게 포워드 올해 예상 EPS를 가지고 77,300원 현 주가를 계산했을 때 PER이 13.33배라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지금 12.31, 올해 순이익 대비 현재 74.05달러의 주가가 계산할 때 PER이 12.31배. 그러면 이게 두 개 중에 어느 게 비싼가요? 예, 두 개 중에 어느 게 비싼가요? 이게 지금 12.3, 13.33 올해 실적으로 가지고 했을 때 지금 삼성전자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한 1배 높습니다. 예, 1배 높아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비싸다라는 거예요. 1배 높다라는 거라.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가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예. 물론 동일 모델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엄격히 동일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비즈니스 모델이 엄격히 말할 수는 없지만 사람들이 이런 지표를 보고 비교를 한다는 거예요. 아니, 미국에 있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보통 미국 증시에 있는 거는 PER이 상당히 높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버는 이익 대비해서 주가가 높다고 다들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지리학적 특성도 있고 외부 변수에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예, 상대적으로 저평가받고 있다고 하잖아요. 흔히들 한국 증시는. 그럼 PER이 낮아야 되는데 오히려 미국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PER이 높아요. 그럼 이 주가가 비싸다? 싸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주가가 지금 8만원도 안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D램 가격이 피크를 찍고 내려간다. 이런 거기 때문에 올해 예상 매출액이 감소할 것이다. 내년엔 더 감소할 것이다. 뭐 이런 예상이 나오는 거잖아요. 예. 만약에 D램 반도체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예상 실적이 올라가겠죠. 예. 그럼 주가가 올라갔고, 뭐 이런 걸 가지고 계산을 하는 겁니다. 주가가 싸다, 비싸다. 근데 제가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 EV sales라는 거예요. 이게 저는 PSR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PSR은 그거잖아요. Price to Sales Ratio. EV sales는 뭐냐면 EV가 Enterprise Value잖아요. 저는 price하고 똑같다고 생각해요. Enterprise Value가 시가총액이잖아요. 예, 이렇게 하면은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매출액, 이게 뭐냐면 시가총액 나누기 매출액이에요. 시가총액 나누기 매출액. 이게 EV sales거든요. 근데 이 대부분의 EV sales 가격은 1에서 3 사이의 가격이 나옵니다. 1에서 3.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시가총액 나누기 시가총액 B2 시가총액이죠. B7 예상 매출액이잖아요. 이걸 나누면 1.667이 나옵니다. EV sales 삼성전자가. 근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3이 넘어요. 3.01 정도 나와요. 예, 3.01. 그러니까 이건 뭐냐? 숫자가 크다라는 건 뭐죠? 지금 주가가 높거나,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높거나, 아니면 매출액이 적거나, 적어져야 숫자가 높을 거 아니에요? EV sales가. 그잖아요? 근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보다 이게 높다라는 거는 이 EV sales 봐서는 삼성전자가 싸다고 생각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관점의 차이예요. 전에도 제가 한번 방송에서 우리나라는 주로 PER을 가지고 회사의 주가가 싸다, 비싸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미국에서는 EV sales로 가지고 이 회사의 주가가 비싸다, 싸다 이렇게 말하는 경향이 많다 이거죠. 왜냐하면 이제 연결 자회사들의 영향도 있고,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사의 매출 자체가 높다라는 거는 장사가 잘 된다는 거거든요. 영업이익은 그 다음 뭡니까? 그 뭐 매출 원가, 판관비 뭐 이런 걸 빼고 난 다음에 영업이익 하잖아요. 그리고 그 매출 원가라는 거라든가 판관비라든가 그런 거는 회사 자체 노력으로 줄일 수도 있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또 늘릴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이 회사의 어떤 뭐라고 할까 가치를 평가하기보다는 순수히 매출액 가지고 이 회사의 가치를 평가하는 게 오히려 합리적이지 않나라는 이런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EV sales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1.66으로서 낮잖아요. 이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낮다라는 건 뭐예요? 시가총액이 낮거나 아니면 매출액이 높거나, 그죠? 시가총액이 분자, 예상 매출액이 분자니까 이 숫자가 낮다라는 거는 낮아지려면 뭐겠어요? 매출액이 높아지거나 시가총액이 낮아지거나, 그렇게 하면 숫자가 낮아지잖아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지금 삼성전자가 EV sales가 낮다라는 거는 시가총액이 낮거나, 적게, 그러니까 주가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싸거나 매출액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보다 높거나, 매출액은 월등히 차이 나죠. 이 보시면은 월등히 차이 나요. 이게 지금 이게 276조 8142억이잖아요, 올해. 이거는 지금 뭐죠? 32조인가요? 32조 5005억이잖아요. 매출액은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EV sales로 비교했을 때는 삼성전자 주가가 싸다라는 거예요. PER을 봐서는 높은데 EV sales를 봐서는 싸다라는 거예요. 재밌지 않나요? 어떻게 같은 이게 지표를 보고 한쪽은 싸다고 그러고 한쪽은 비싸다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관점을 어디다 두고 비교하느냐죠. 관점을 어디다 보고. 순이익을 관점으로 볼 것이냐, 이 회사 매출액 관점으로 볼 것이냐. 시가총액 똑같잖아요. 저희 계산하는 거는 시가총액은 똑같은데 매출액을 기준으로 볼 것이냐, 순이익을 가지고 볼 것이냐, 이 차이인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주식 투자를 할 때 어떤 종목을 선택했다, 픽했다. 예, 여러분들 흔히 종목 픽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런 대장주 큰 거 있잖아요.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들 이런 거 하는 게 맞죠. 왜냐면 이제 잘 모르는 기업 어설프게 들어갔다가는 물리기 쉽고 손해보기 쉬우니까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뭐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들을 하는 게 좋긴 하죠. 근데 점점 공부를 하시다 보면 사실 이제 이런 대형주는 재미가 없어요. 뭐 올해 초처럼 대형주가 날아가던 LG전자가 상한가 가고 뭐 이런 게 주식시장 역사상 그렇게 잘 없어요. 뭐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로 대형주는 시가총액이 큰 대형주는 상승률, 하락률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먹을 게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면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목적이 돈을 많이 버는 건데 그렇게 변동폭이 적은 주식을 투자해가지고 돈 벌 수 있나요? 탄력성이 좋은 걸 벌죠. 탄력성이 좋다는 건 시가총액이 작은 것들. 그럴 때는 이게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런 종목을 투자하려면 뭘로 봐야 될까요? 이 회사가 종목을 선정할 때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나, 미래 성장성 있는 사업이 하나, 앞으로 많이 커갈 회사인가, 뭐 이런 걸 하잖아요. 뭐 우리 흔히들 지금 미래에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미래에 성장할 회사, 뭐 어떤 섹터, 뭐 업종 이런 걸 보면 2차전지 커 나갈 것이다. 알고 있죠. 그 다음 친환경 커 나갈 것이다. 수소 커 나갈 것이다. 알죠. 근데 어떤 회사를 골랐어요. 근데 그 회사 주가가 아까도 말씀드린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싼지 비싼지를 몰라요. 그런 거는 그때 판단하실 때 이런 지표를 계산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지표를 계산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제 네이버 이런 데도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잘 나오잖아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실적이 잘 나와도 주가는 지금 빌빌대잖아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비교해서도 뭐 그렇게 뭐 싸 보이지도 않고, 예, 그리고 지금 어떤 미래의 예상 매출액이 D램 가격 때문에 지금 하락한다고 해서 지금 주가가 맥을 못 추는 거잖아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하고 비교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PER이 보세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보다 높게 평가되고 있죠. 16.28, 13.0, 그죠? 예. 이런 그 숫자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처음 뭐 이미 잘 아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거 뭐 지금 설명하는 거는 너무 기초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처음 하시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걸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자 보세요. 그 코시국에 이제 PER, PBR 이게 의미 없었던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새로 나온 개념이 PDR이라고 나왔잖아요. PDR. Price to Dream Ratio. 예. 드림이 뭡니까? 그게 프라이스 주가가 분자고 드림이 분모예요. 예. 그러니까 드림이 크다. 그럼 숫자가 작아지는 거잖아요. 숫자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림이 크면은 주가가 그만큼 커야 그 숫자가 어떤 평균치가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드림이 크면 클수록 주가가 싸 보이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드림이 작으면 작을수록 주가가 비싸 보이겠죠. 그러니까 드림이 뭘까요? 그러니까 미래 성장이라는 거죠. 드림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L&F 금요일 날, 아니, 어제 세게 간 L&F를 볼까요? L&F가 지금 forward PER이 얼마입니까? 이게 436배입니다. 436배.
추종 PER이 포워드. 올해 예상 순이익이 436억인데 현 주가가 그거의 436배라는 거예요. 19만 400원이. 이 뭐 아까 삼성전자는 13점 몇 배인데 이게 L&F는 436배라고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거거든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이제 PDR을 적용해서 이 회사의 주가를 합리화시키는 거죠. 합리화시키는 거죠. 삼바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삼바 한번 볼까요? L&F 436배, 삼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PER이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도 182.21배. 이제 올해 EPS가, 예상 EPS가 높아지니까 조금 내려가네요. 154.59배. 이거 보세요. 이게 뭐 400배, 150배 이런 게 이게 말이 되나요? 이게? 그러니까 이 숫자, 그냥 한 회사의 이 숫자를 보고는 싸다 비싸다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사한 업체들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어떤 회사하고 그러면 비교가 되나요? 여기 네이버에서는 어떤 종목을 비교했나요? 셀트리온, SK바이오사이언스 이렇게 비교를 해놨는데 보세요. 셀트리온이 실적이 높기 때문에 64배로 낮아요. 제일 낮네요. SK바이오사이언스도 133배. 예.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주가가 싸다 비싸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기업체에다가 성장성을 더 부여할 거냐. 예. 그래서 그 주가가 지금의 주가가 합리화되는 겁니다. 싸다 비싸다. 이렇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82배라고 해도 100만원 넘어갔잖아요, 얼마 전에. 그러니까 더 성장성이 크다고 보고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주식이. 이거 숫자로 봐서도 판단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아니, 싼 거 같은데 주가가 내려가고, 비싼 거 같은데 주가가 더 가고. 이거는 그 인간의 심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심리. 어차피 주식시장도 인간의 심리 게임이거든요. 심리 싸움이에요. 인간의 심리를 정량적인 숫자로 표현할 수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려워요, 주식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지표들이 있는 거는 투자할 때 참고하시라고, 판단에 참고하시라고 이런 걸 FN가이드라는 이런 회사에서 제공하는 거죠. 예. 그리고 증권사에 있는 직원들도 그런 걸 열심히 하고 있고요. 예. 각종 근거 자료를 가져다가 연구해서 적정 주가를 계산하는 거죠. 매출액도 계산하고 미래에 발생하지 않은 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냥 어디 여러 가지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하는 거죠. 예.
이제 좀 뭐 도움이 되셨습니까? 여러분 공모주 청약할 때나 어떤 종목을 투자하고자 하실 때 이런 지표를 보고 판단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주식 기초 강좌의 개념으로 어떤 정량적인 수치 데이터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건 상대적인 의미입니다. 상대적인 의미. 그러니까 기업을 많이 알면 알수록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비교가 돼서 회사의 주가를 이게 적정한지 비싼지 싼지를 판단할 눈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종목을 많이 공부하셔야 돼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편히 쉬세요.